안녕하세요 여러분, 필빠입니다. 오늘은 좀비 바이러스 치료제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사실 좀비 장르라고 하면 좀비로부터 살아남는 이야기가 대부분이죠. 그리고 보통 그런 것들이 오락적으로 재밌긴 해요. 하지만 최근 들어서 치료제가 등장하는 좀비물이 많아졌습니다. 저도 처음엔 정적인 것 같아서 손이 좀 잘 안 갔어요. 근데 하나씩 보다 보니까 치료제를 소재로 한 좀비물도 생각보다는 재밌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최근에 가장 재밌게 본 영국 좀비 드라마 인 더 플레쉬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우선 세계관은 간단해요. 좀비 바이러스가 쫙 퍼지면서 일부 사람들이 좀비로 변하고 그에 따른 피해도 발생하죠. 뭐 사람이 죽기도 하고 경제적으로도 굉장히 많은 돈이 들어가요. 다행히 치료제가 만들어지면서
Next. Name?
Kieran Walker.
좀비로 변했던 사람들이 다시 정상의 상태로 돌아오게 됩니다. 물론 중요한 건 이 치료제를 매일매일 맞아야 해요.
Shot time.
그러니까 언제든 좀비 상태로 다시 돌아가서 사람들에게 피해를 입힐 수 있는 거죠.
Bitten me.
이 드라마가 세계관 설정을 정말 잘 해놨어요. 치료제의 효과를 굉장히 짧게 설정하면서 긴장감을 유지시키죠. 만약에 내 옆집에 살고 있는 사람이 치료제를 맞고 있는 환자다, 이러면 매일 아침 나갈 때마다 긴장할 수밖에 없겠죠. 언제 덮칠지 모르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잘 활용하면서 시즌 내내 긴장감을 유지해요. 이런 소재의 중심이 되는 게 바로 치료제를 맞고 있는 환자겠죠. 극중에서는 이런 사람들을 PDS라고 불러요.
I am a partially deceased syndrome sufferer.
그러니까 부분적 사망 증후군 환자라고 부르죠.
I don't feel ready.
그리고 PDS 판정을 받으면 좀비였을 때 저지른 일들은 다 무죄로 판정돼요.
What I did in my untreated state was not my fault.
좀비였기 때문에 그 본능에 따라서 행동한 것이고 이런 거는 어쩔 수 없다는 거죠. 이것뿐만 아니라 보호법이라는 것도 있어요.
What about the PDS Protection Act?
Oh, well.
PDS 환자들을 부정하는 사람들로부터 그들을 지켜주겠다는 거죠.
Just get down now! Right now!
마지막으로 정부가 관리하는 센터에서 치료도 해주면서 가족의 품으로 돌려보냅니다.
You look well. Doesn't you look well?
정말 많은 부분에서 PDS 환자들을 보호해줍니다. 치료제는 언제든 만들 수 있고 지원도 해줄 수 있다. 열심히 잘 회복해서 사회로 돌아가라. 물론 드라마가 진행되면서 정부의 속내가 나오긴 하지만 일단 겉으로는 이상적인 설정을 해둬요. 그러면서 시즌1에서는 PDS 환자들과 그들을 반대하는 반대파의 갈등에 집중하죠. 이 반대파들은 HVF라고 불려요. 말 그대로 자원에서 나온 사람들입니다. 치료제가 개발되기 전부터 좀비 사냥을 다녔어요. 그래서 마을에서는 뭔가 영웅적인 취급도 받았는데
£6 for the drinks, love. They're having to come down today.
이 치료제가 개발되니까 그런 모든 게 사라지죠. 이런 사소한 것부터 시작해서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모든 게 큰 변화예요. 그러면서 PDS의 존재를 극도로 부정하죠.
우리가 HVF 활동을 계속하는 건 주민들의 안전 때문이 더 크다. 이런 식으로 방향을 잡아요. 그리고 PDS만큼이나 HVF를 지지하는 세력도 굉장히 많습니다. 어차피 내가 힘을 쓰는 것도 아니고 지켜준다고 하는데 내가 막을 필요는 없잖아요. 특히나 내 가족 중에 PDS 환자가 없다면 더욱 그러겠죠. 이렇게 인 더 플레쉬는 처음부터 설정을 꼼꼼하게 해놔요. 우리는 좀비와 인간의 대결 구도로 가지 않겠다. 오로지 인간들의 대립만으로 이야기가 진행됩니다. 근데 이렇게만 하면 갈등 구조가 좀 단순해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캐릭터들에게 입체감을 줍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주인공 렌이 PDS 환자예요. 그러면서 치료를 쭉 받고
It's the cover up, Moose. Makes me look better.
집으로 돌아오게 되죠.
Who are the HVF?
근데 렌의 여동생 제미 HVF 회원입니다. PDS 환자들을 극도로 혐오하죠.
I'm not coming in until that disappears.
Kia, you don't have to.
이 단체 내에서도 능력 있는 사냥꾼으로 인정받을 정도예요. 그래서 처음엔 렌의 존재를 부정하다가
You're a demon. A monster sent from hell.
이 PDS에 대해서 점점 이해하게 되죠. 그러면서 스스로에게 질문도 던져보고 고민도 해요. 역시 가족이라는 게 무섭죠. 그리고 이런 것도 있어요. HVF에서 회장을 맡고 있는 빌이라는 아저씨가 있는데 이 사람은 동네 주민 뭐 그런 거 없습니다. 만약에 PDS 환자가 있다 그러면 질질 끌고 와서
Set it down here.
길바닥에서 바로 죽여버려요. 그 정도로 무자비하고 사회를 좀먹는 건 PDS 환자들이다 이렇게 생각하죠. 그런데 빌을 혼란에 빠뜨리는 사건이 나옵니다. 아프가니스탄에서 죽은 줄로만 알았던 아들이 PDS 환자의 모습으로 돌아오게 되죠.
They found Rick.
Oh, he's alive. They found him alive.
Partially.
이런 식으로 등장인물들이 입체감이 다 있어요. 제미랑 빌은 HVF 소속이죠. PDS 환자들을 가장 많이 죽인 인물이기도 해요. 근데 가족 중에 한 명을 PDS 환자로 설정해놓으면서 고민하게 만들죠. 과연 내 가족 중에 PDS 환자가 있다면 나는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이런 질문을 던지는 것이기도 해요. 보통 인간은 무의식적으로 이기주의에 가득 차있죠. 내 가족 중에 환자가 있다면 PDS를 지지한다. 하지만 없다면 반대한다. 이렇게 나뉘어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런 것도 있죠. 뭐 PDS 환자들을 지지는 해주겠다. 미래에 나도 운이 없어서 PDS가 될 수 있지 않겠나. 근데 우리 마을은 안 된다. 우리 동네만 아니라면 난 괜찮다. 이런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이걸 나쁘다고만 하기엔 현실적인 부분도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왠지 제가 드라마 속 인물이라고 해도 저렇게 행동할 것 같아요. 만약 내 옆집에 PDS 환자가 살고 있다. 물론 치료제는 알아서 잘 맞겠지만 혹시나의 상황도 있잖아요. 제가 겁이 많아서가 아니라 뭐 조심해서 나쁠 건 없으니까. 근데 반대로 우리 가족 중에 PDS 환자가 있다. 이러면은 조금 더 열린 마음으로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드라마가 던지는 질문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사람에 따라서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단점이 될 수도 있어요. 왜냐면 오락성은 제로에 가까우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잘 판단하시고 볼지 안 볼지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드라마 인 더 플레쉬에 대해서 얘기해봤습니다. 장점과 단점이 확실한 드라마지만 제가 최근에 정말 재밌게 봤기 때문에 이번 영상을 통해서 추천드렸습니다. 어쨌든 저는 다음 영상도 재밌는 좀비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필빠였습니다. 안녕!